다 왔다, 다 왔다. 다 왔어. 다 왔어. 일로 와. 아빠한테 와. 아빠한테 와. 아빠한테 오세요. 힘내, 아빠한테 와. 아빠한테 와. 아빠한테 와. 아빠한테 와. 아빠한테 와. 그렇지. 아빠한테 오세요. 우와! 대박. <gasps> 대박. 성공했어? 어? 빵아, 성공했어. 응? 너 첫 성공 아빠 찍었어. 대박이야. 응? 대박이야. 응? 나 축하해. 진짜 축하해. 응? 대박. 아빠 축하해. 응? 시간 일주일.
전오빠, 너 너무하다고. 너 엄마 일주일에 딱 1시간 자리 비울 때, 뒤집기를 하냐고.
아이, 혼내지 말래, 혼내지 말래. 그렇지, 그럴 수도 있지. 아빠한테 먼저 보여주고 싶었던 거지.
너무하다니까, 전오빠.
그럴 수도 있지, 뭐, 그치. 아이고.
빵아, 오늘 결전의 날이야. 응?
형의 운명이 걸렸어.
운명에 달려있어. 알았어, 몰랐어.
<laughs> 몰랐다는데?
다른 날 엄마랑 같이 하라고. 응?
엄마 소원 좀 들어줘.
엄마, 그게 기본이야, 기본 매너라고.
응? 매너지, 그건 매너긴 해.
아니, 같이 있을 때라도 하던가.
그러니까. <laughs>
어떻게 아빠 있을 때 하냐고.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그치? 좀만 더. 일로 와. 그치? 좀만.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그치? 좀만 더 힘내. 그치? 좀만 더 힘내. 좀만 더 힘내. 좀만 더 힘내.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와. 그치? 우와! 고개 들어야지.
허리를 탁 치고 일어나.
고개 들어야지. 고개, 그치?
우와.
그치? <laughs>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울지 말고 괜찮아.
실패했다고 우는 거 아니야.
실패하면서 배우는 거야.
성공의 어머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예.
와, 빨리 했다.
빨리 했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
좋아. 왜? 응?
발짝점이 운동하자.
짹짹짹짹짹짹짹짹짹짹짹
짹짹짹짹짹짹짹짹.
할도 하자.
하자, 자.
짹, 짹,
짹, 짹, 짹, 짹, 짹, 짹, 짹, 짹, 짹, 짹, 짹, 짹, 짹, 짹, 짹, 짹, 짹. 엄마 아빠 사랑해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손 만진다, 머리.
여기만
여기 왜 만지는 거야?
사랑해요.
사랑해요. 엄마 아빠도 사랑해요.
잘했어.
빵아, 그렇게 엎드리는 게 재밌어?
재밌어. 놀이야, 놀이. 응? 뒤집기 놀이도 하자.
우리 세가족.
세가족.
어이구. 이야, 되게 잘하는데? 우리 호빵이 되게 잘하는데, 선물. 선물. <laughs> 우리에게 선물. 선물. 뻑뻑뻑뻑뻑. 뻑뻑뻑뻑뻑. 냥냥냥, 냥냥냥. 망망, 망망. 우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응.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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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앙앙앙앙앙. 앙앙앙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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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해. 더해. 앙앙앙앙. 아이고, 아이고. 자. 자.
너 뒤집으면 다시 못 눕잖아. 잘 생각하고 뒤집어. 어? <laughs> 응? 아이고.
잘 뒤집어.
아이고. <laughs> 아이고, 잘 뒤집었네. 금방 뒤집었네. 금방 뒤집었네.
뒤집기 선수.
아이고, 잘 뒤집네. <laughs> 이제 툭 하면 뒤집어. 어? 툭 하면 뒤집어?
기분이죠. <laughs> 슈퍼맨 했다, 빵이. 슈퍼맨, 슈퍼맨. 눕혀주면 엎드리고, 엎드리면 힘들어하고, 그래서 안아주면 호빵이가 알려주시라고요. 알겠냐고요? 알겠냐고요? 호빵이가 알려주세요. 호빵이가 알려줘야 돼. 그래도 노래 부르니까 좀 좋아하네. 또 해줄까?